님 되게 귀엽다.
로에님 너무 예뻐요.
어, 아, 바밍님도요. 바밍님, 오, 오, 예쁜데.
진짜 예쁘네.
근데 저, 오. <laughs>
아, <laughs> 예쁜데.
저희 상대잖아요. 저희 같은.
맞아요, 맞아요.
네. 어,
저는 이길 자신이 없어요.
아닐 텐데. 아니지 않아요?
<laughs> 아니, 아닐 텐데요.
아닐 텐데.
아니에요. 저 진짜 이번에 나오시는 분들 다 무섭단 말이에요.
오, 그래요? 어, 저도 무서워요, 그러면?
<laughs>
아닐 텐데. <laughs> 어, 어, 괜찮아요?
네. 아니.
어.
<laughs> 아니, 로에님 노래 들어봤는데
<laughs> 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<laughs> 안 놀릴게요. 네.
너무 특이하던데요. 아니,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귀여운 목소리였다고.
아, 정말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어, <laughs> 저 진짜 이길 자신이.
어, 미래님이다. 아니야.